세상에서 가장 쉬운 경제 해설, 보이는 경제 탑쓰리의 유여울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잦아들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요. 해외에선 더 확산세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이러스 확산이 계속되면서 화장품 업계에서는 새로운 효자 상품이 나오고 있는데요. 바로 손소독제입니다. 개인 위생에 관심이 커지면서 코로나십구 사태 종료 후에도 손소독제를 비롯한 생활위생 시장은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젤 형태로 물 없이 손을 간편하게 소독할 수 있는 손소독제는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수요가 급속히 늘었습니다. 손소독제는 마스크와 더불어 개인위생 필수 품목으로 자리매김하면서 생산 공장은 밀려드는 주문을 감당하기 힘들 정도라고 합니다. 화장품 업계 일 위인 아모레퍼시픽도 다음 달 손소독제를 처음 출시하며 생활위생 시장에 가세합니다. 일일 생산량이 칠만 개에 달하는 한국콜마는 현재 오월까지 생산 주문이 완료된 상황이고요. 지난해 시월 위생 전문 브랜드 랩신을 처음 선보이며 올 들어 손소독제를 출시했던 애경은 지난 일월 대비 랩신 손소독제 매출이 스물네 배나 늘었다고 합니다. 방송에서 손소독제를 거의 판매하지 않고 있던 홈쇼핑도 가세했는데요. 롯데홈쇼핑은 지난 오일부터 매일 일 회 이상 손소독제를 편성하고 있습니다. 브랜드숍 최초로 지난 이천십삼 년 손소독제를 처음 선보였던 네이처 리퍼블릭에서는 과거 찾는 이들이 거의 없던 손소독제가 코로나십구 이후 베스트셀러로 자리 잡았는데요. 코로나십구 확산 전보다 매출이 마흔두 배나 급증한 것이죠. 네이처 리퍼블릭은 과거 삼십 밀리리터 소용량 제품으로만 판매했으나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대용량 출시 요청이 많아지면서 지난달에는 삼백 밀리리터 패키지를 새롭게 내놓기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뿐 아니라 봄철 미세먼지나 황사 등의 문제로 개인 위생이 더욱 중요시되면서 앞으로도 손소독제 시장이 블루오션으로 떠오를 듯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외출이 쉽지 않지만 바깥은 어느새 봄이 왔습니다. 원래 봄철은 외식업계 성수기지만 올봄은 코로나 때문에 예년과 사뭇 다르긴 합니다. 그렇지만 외식업계는 올해 특히 면역력 증대에 온 국민의 관심이 쏠려 있는 만큼 맛과 영양을 동시에 함유한 봄 한정 메뉴를 잇따라 선보여 어려운 상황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에스피씨그룹이 운영하는 커피 전문점 파스쿠찌는 청귤과 당근, 유채꽃꿀 등을 활용한 봄 시즌 음료를 출시했습니다. 당근 청귤이지 주스, 유채꿀 애플 스파클링 두 종입니다. 투썸플레이스는 제철 식재인 국내산 쑥을 활용한 쑥 라떼를 봄 시즌 음료로 선보입니다. 쑥은 해독작용이 있어 면역력을 높여주며 미네랄이 풍부하고 다량의 섬유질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본 아이에프의 본도시락은 지난달 선보인 봄 신메뉴 봄달래 주꾸미 우삼겹 도시락, 봄냉이 우삼겹 된장찌개, 봄냉이 된장덮밥 등 삼 종이 출시 한 달 만에 십오만 개 이상 판매를 기록했습니다. 힘든 상황이긴 하지만 외식업체들이 봄의 기운을 느끼면서 건강도 챙길 수 있는 메뉴를 속속 선보이고 있네요. 국내 기준금리가 영 퍼센트대에 진입했는데요. 이럴 땐 어떤 주택담보대출을 받아야 유리할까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금리 인하기에는 혼합형 고정금리가, 변동금리 대출은 하락폭이 큰 신규 취급액 기준으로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게 유리하다고 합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시중은행 주요 대출 상품은 변동금리와 혼합형 고정금리로 나뉩니다. 변동금리 대출을 이용할 경우 고객은 변동금리 기준이 되는 코픽스를 신잔액 기준으로 적용할지 신규 취급액 기준으로 적용할지 선택할 수 있는데요. 지금처럼 금리 인하기에는 변동폭이 큰 신규 취급액 기준으로 선택하는 게 더 유리합니다. 신잔액 기준은 신규 취급액 기준보다 시장금리를 서서히 반영해 변동폭이 작기 때문이죠. 지난 십칠 일부터 적용되는 신규 취급액 기준 코픽스는 일 점 사삼 퍼센트로 전월 대비 영 점 일일 퍼센트포인트, 잔액 기준 코픽스는 일 점 칠이 퍼센트로 전월 대비 영 점 영삼 퍼센트포인트 떨어졌다고 하네요. 다만 은행별로 주택담보대출 금리 적용 방식이 다를 수 있어 대출 신청 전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상황에선 변동금리와 고정금리 중 어떤 주택담보대출을 받아야 할까요? 은행권에선 지금처럼 저금리 기조가 이어지면 고정금리로 받는 게 유리하다고 조언하는데요. 이미 삼 년이 지나 중도상환 수수료를 내지 않아도 된다면 변동금리 대출자도 혼합형 고정금리 대출로 대환하기에 적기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하락세를 보이던 혼합형 주택담보대출 금리와 연동된 금융채 트리플 에이 등급 오 년물 금리가 다시 상승세를 보여 충분한 상담을 받아본 뒤 대환 여부를 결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